음식에서 벌이 나온 거야. 오, 원더풀 투나잇 나이스. 야, 잠깐만. 공속템 하나만.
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.
아, 큰일 났네. 공속템이 없는데? 왜
다들 내 노래를 들어줘.
이렇게 늦었어, 레녹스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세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느껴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중앙지역이 개방됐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연쇄 처치.
잊지 않을 거야. 지금부터 즐겨주세요.
수고요. 아, 너무 <laughs> 시간 너무 끌었네.
더블 킬.
아, 템이 아쉬운데? 조금씩 2% 부족해. 근데 공속 infusion 있으니까 infusion으로 케어해야지 뭐.
기타를 꼭 붙잡아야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한 번, 두 번, 음악의 힘이
적을 제압했습니다.
충분해.
안녕하세요.
야, 니가 그걸 밟으면 어떡해! 죽어도 니가 죽어야지, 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빨리 템 줘. 이번에 그냥 사자 안 나오면. 오! 압도적인 힘 진짜 나왔어. 나이스. 풀템이온, 수고yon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나오면 진짜 말 안 돼요.
난 멀티에 약한데.
나 물로 들어온 애들 그냥 일방적으로 팰 수 있음.
더블
음악의 힘이다. 깍꿍, 두 번, 세 번.
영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임마? 그렇게 세진 않네요.
음악의 힘이 느껴져.
물결은 선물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한 번, 두 번, 세 번.
더블
<laughs> 개사기다.
왜?
<laughs> 일방적으로 팬다고 나는 묶어놓고 패. 압도적인 힘이라고 저지불가, 궁극기 쓰면 저지불가를 제가 받았어요. 그러면은 하트 궁 쓰면서 평타 때릴 수 있어요. 이거 개사기임.
화끈하게 될 거야. 음악의 힘이다. 거예요? 세 번. 경찰입니다.
이놈들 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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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섬을 음악의 힘이다. 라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슉 슉 슉.
망할 줄 알았지?
<laughs> 이게 압도적인 힘 하트라고. 다음 다음. 야, 끝내지마 끝내지마. 나 한 번만 더 추자.
뜨거워질 거야. 가보자고. 충분해. 준비는 끝났어.
이놈 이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다음 다음.
음악의 힘이 느껴져.
끝.
승리했습니다.
되게 할 준비가 됐어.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야.
사김.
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. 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.
다들 내 노래를 들어줘.
나이스. 와, 이거 템 미쳤는데? 시작부터 좋다 이번 판은.
기타를 꼭 붙잡아야겠어.
니가 내 거 막다 뺏어 먹어서 나도 내가 니 거 막다 뺏어 먹은 거야.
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?
야, 나 2대1 하잖아. 어딨어? 빨리 와.
야, 음악의 힘이다.
짤린 좀 느낌 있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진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음악의 힘이다.
더블
세 번. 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응, 나 원더풀 엄청 세.
어쩔 수 없었어.
이 막타 이게 15원짜리라 뺏기면 안 돼.
충분해. 두 번.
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버건디 뽑았네.
제압됐습니다.
오, 나이스! 압도적인 힘 좋아요. 바로 나와버리고.
이쪽이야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퀴버. 까비.
사망했습니다.
힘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나 궁이 없구나! 안 돼! 궁 있었으면 이거 얘 자꾸 잡는 건데 개 아깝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를 위해 노래할게.
공속은 이 정도면 충분하긴 해.
진짜.
와, 뒤로 봐.
알았지? 평화를 해봐.
적을
<laughs> 비켜! 나 압도적인 힘이라고.
제압됐습니다.
충분해.
W를 너무 빨리 켜는데 내가?
음악의 힘이다.
누군가가 연쇄
괜찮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있어.
이번 몇 개
이놈 어디에! 죽어! <laughs> 미쳤다, 미쳤다.
내가 누구를 해치다니. 진짜야.
보여요, 아저씨?
까꿍. 2번. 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?
이놈, 이놈, <laughs> 이놈 어디 가시나?
응. 안녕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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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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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까꿍. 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?
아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렇지. 아니, 이거 진짜 개꿀잼임. 말 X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음악의 힘이 느껴져.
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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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
안녕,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끝.
승리했습니다.
좋아요. <laughs>